백호야, 이제 됐다. 됐어. 그만해도 돼.
준호 씨 또 새벽 산책이야.
은영이 창문을 열며 웃는다. 나는 운동화를 꿰며 대답했다.
응. 백호가 날 깨웠어. 안 가면 서운해하잖아.
백호는 이미 문 앞에서 꼬리를 휘두르며 킁킁댔다.
근데 어제 뉴스 봤어? 근처에 빈집털이 들었다던데.
에이, 우리 집은 괜찮아. 괜히 걱정하지 마.
그래도 조심해. 이상한 인기척 있으면 바로 들어와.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문을 밀었다. 새벽 어둠 속 골목은 싸늘했다. 백호가 앞장서며 연신 코를 바닥에 대고 킁킁거린다.
뭔가 냄새가 나니?
녀석은 답하듯 낮게 컹 짖었다. 몇 걸음 못 가 철문 쪽에서 삐걱 소리가 났다. 나는 걸음을 멈췄다.
바람인가?
하지만 백호는 털을 곤두세우고 대문을 노려본다.
누구 있어요?
내 목소리가 골목에 퍼졌다. 정적. 그때 문틈이 미세하게 벌어졌다.
이봐, 거기 누구냐고.
백호가 날 밀치듯 앞으로 튀어나갔다. 철문이 확 열리며 검은 후드 차림의 남자가 허둥지둥 뒷걸음쳤다.
야, 거기서.
내가 외치자 남자는 쇠파이프를 꺼내들었다.
안 돼, 물지 마.
내 제지를 무시한 채 백호는 포효하며 달려들었다. 파이프가 허공을 가르지만 녀석은 날렵하게 피하고 남자의 손목을 물었다. 으악. 남자가 비명을 지르며 파이프를 떨어뜨렸다. 나는 달려가 쇠파이프를 발로 밀어냈다.
당신 뭐야, 왜 우리 집에 기어들어와?
남자는 얼굴을 가리고 비틀대다 골목 밖으로 달아났다. 백호가 뒤쫓으려 하자 나는 목줄을 잡아챘다.
그만. 여기까지만 해.
녀석은 거친 숨을 몰아쉬며 나를 바라본다. 가로등 불빛에 비친 이빨 사이 흙냄새와 땀냄새가 뒤섞여 있었다.
잘했어, 백호야. 내 덕분에 살았다.
새벽 사건이 있은 지 하루. 나는 여전히 파이프를 현관 옆에 세워둔 채 집을 나섰다. 백호는 그 앞을 맴돌며 으르렁거렸다.
이상하지? 네가 아니었으면 난 몰랐을 거야.
녀석은 대답 대신 코끝으로 파이프를 건드렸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오니 은영이 표정이 잔뜩 굳어 있었다.
준호 씨, 낮에 경찰에서 전화 왔어.
경찰?
어젯밤 그 남자 그냥 도둑이 아니라더라.
뭐라고?
근처 공사장 인부인데 전과도 있대. 술에 취해서 들어왔다는데 경찰 말이 한두 번이 아닌 것 같대.
나는 숨이 턱 막혔다.
그럼 우리 집을 노리고 있단 거야.
확실치는 않대. 근데 말투가 왠지 우릴 안다고 하는 것 같았어.
누군데? 나 아는 사람인가?
은영이 고개를 저었다.
목소리가 낮고 거칠었어. 낯선 느낌.
그때 초인종이 울렸다. 딩동. 백호가 번개처럼 현관으로 뛰었다. 이 시간에 누구지? 시계를 보니 밤 10시. 문 너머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택배 왔습니다.
나는 찜찜했다.
이 시간에 택배가 올 리가 없는데.
은영이 팔을 움켜쥐었다.
열지 마.
나는 인터폰을 눌렀다.
어느 택배사입니까?
한동안 침묵. 곧이어 발소리가 멀어졌다. 백호는 거세게 지저댔다.
봤지? 우릴 노리는 게 확실해.
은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하지만 휴대폰을 들자마자 전원이 꺼졌다. 배터리가 방전된 것이다.
젠장 충전기를.
나는 방으로 뛰었지만 창문 밖에서 무언가 스치는 그림자가 보였다.
여보, 창문 닫아.
은영이 황급히 커튼을 치는 사이 백호가 창틀 밑에 바짝 붙어 으르렁거렸다. 골목은 적막했다. 그러나 분명 누군가 있었다. 내 등골에 식은땀이 흘렀다. 밤이 깊어갔다. 창문을 닫았지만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백호는 마당을 서성이며 계속 지저댔다.
진정해, 얘. 아무도 없잖아.
내 말에도 녀석은 멈추지 않았다. 은영이 두 손을 꼭 쥐며 속삭였다.
준호 씨, 혹시 그 사람이 다시 온 거 아닐까?
설마. 경찰이 순찰 돈다 했잖아.
근데 왜 이리 불안하지?
나는 휴대폰을 켜보려 했으나 여전히 충전이 안 돼 있었다. 그 순간 바깥에서 바퀴 굴러가는 소리가 들렸다. 느리고 무겁게 골목길을 끌며 다가오는 듯 했다.
들었어?
응.
심장이 쿵쿵 뛰었다. 대문 밖 가로등 불빛 사이로 손수레 같은 그림자가 스쳤다. 나는 창문을 살짝 열고 소리쳤다.
거기 누구요?
대답은 없었다. 대신 철컥 금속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왔다.
여보, 문 단속했지?
했어. 하지만
백호가 대문 앞에서 이를 드러내며 지저댔다. 녀석의 몸이 긴장으로 굳어 있었다.
경찰에 바로 신고하자.
전화가 안 돼.
그럼 내 걸로 은영이 휴대폰을 켰지만 화면엔 서비스 불가가 떴다.
이상해. 신호가 막혀 있어.
바깥에선 또 다른 목소리가 들려왔다.
조용히 해. 개가 짖잖아.
두 남자의 대화. 나는 숨을 삼켰다.
둘이야.
은영이 창백해진 얼굴로 내 팔에 매달렸다.
이제 어떡해?
창문 잠갔지? 안방 뒤쪽 창문도.
아까 열어놨는데.
뭐라고?
나는 불이 나게 방으로 뛰었다. 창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바깥에 낯선 손이 미끄러지듯 들어오려 했다. 안 돼. 나는 창문을 힘껏 닫았다. 손이 낄 뻔했는지 바깥에서 욕설이 튀어나왔다.
씨발, 빨리 들어가.
은영이 비명을 질렀다.
경찰 불러.
신호가 안 잡힌다니까.
백호가 굉음을 내며 짖으며 창문 밑을 뛰어올랐다. 침입자의 손이 사라지고 발소리들이 골목으로 흩어졌다. 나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창문을 잠갔다. 끝난 거야? 은영이 떨며 물었다.
아니, 시작일 뿐이야.
백호의 짖음이 점점 낮아졌다. 녀석도 긴장에 지쳐버린 듯 했다.
하지만 내 귀에는 여전히 바깥에서 누군가 서성이는 발자국 소리가 환청처럼 맴돌았다.
준호 씨, 우리 경찰한테 직접 가면 안 돼?
은영이 두 손을 떨며 내 어깨를 붙잡았다.
지금 나가면 더 위험해. 저놈들이 기다릴 수도 있어.
그럼 그냥 이렇게 밤새 버틸 거야.
대답이 막혔다. 휴대폰 전파가 막혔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차단하고 있다는 뜻이었다. 나는 안방 불을 끄고 창문 너머를 살폈다. 가로등 불빛이 꺼져 있었다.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켜져 있던 불빛이.
봐, 전기도 건드렸어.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은영의 목소리가 울먹였다. 백호가 다시 고개를 쳐들었다. 낮은 으르렁임. 현관 근처.
여보, 대문.
나는 거실로 달려갔다. 대문 틈새로 누군가 손전등을 비추고 있었다. 문 열어. 거친 목소리. 은영이 비명을 삼켰다. 여기 경찰이야. 나와. 또 다른 목소리가 겹쳤다. 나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경찰. 하지만 인터폰 화면은 꺼져 있었고 배지나 제복도 보이지 않았다.
진짜 경찰이야?
은영이 속삭였다.
아니야. 이런 식으로는 절대 안 와.
열어. 당장 열어.
철문이 덜컥거렸다. 자물쇠가 버티고 있었지만 언제든 부서질 듯 했다. 백호가 앞에서 날카롭게 짖었다.
당신들 진짜 경찰이면 신분증부터 보여줘. 내가 외쳤다.
씨발, 시간 끌지 말고 열어.
쇠망치 같은 소리가 울렸다. 대문이 흔들렸다. 은영이 벽에 몸을 붙이며 울먹였다.
준호 씨, 이러다 집이 뚫리겠어.
도망가자. 뒷문으로.
나는 백호에게 손짓했다. 녀석이 따라오자 우리는 뒷문을 열었다. 그러나 골목 끝에서 이미 누군가 손전등을 켜고 다가오고 있었다.
이쪽에도 있어. 막아.
사면이 막혔다. 나는 은영의 손을 잡았다.
잡히면 끝이야.
대문이 요란하게 흔들릴 때 백호가 날카롭게 울부짖으며 뛰어올랐다. 녀석의 소리가 어둠을 가르자 순간 침입자들의 발소리가 주춤거렸다.
여보, 지금이야. 뒤로 가자.
나는 은영의 손을 잡고 창고 쪽으로 몸을 숨겼다. 백호가 앞장서며 대문 앞을 지켰다. 문 부숴. 걔는 내가 처리할게. 바깥에서 악에 찬 목소리가 들려왔다. 와보라고 해. 내가 고래고래 소리쳤다. 그 순간 유리창이 깨졌다. 거실 쪽 창문으로 손전등 불빛이 들어왔다. 들어왔다. 은영이 비명을 질렀다.
안 돼, 이리로 와.
나는 급히 부엌으로 끌고 가 문을 걸어 잠갔다. 문 너머로 발소리. 이 아니야. 찾아. 백호가 포효하듯 짖으며 거실로 돌진했다. 곧이어 남자의 고함 소리와 부딪히는 소리가 터져나왔다.
으악. 이게 새.
잡아, 백호.
녀석이 사납게 물어뜯는 소리가 벽을 타고 울렸다. 나는 문틈 사이로 보았다. 검은 후드 남자가 바닥에 쓰러져 발버둥치고 있었다.
다른 한 명이 쇠막대를 휘둘렀지만 백호는 재빠르게 몸을 틀어 피했다.
여보, 지금 나가면 안 돼?
아직 위험해. 놈들이 더 있어.
그때 현관에서 또 다른 발소리가 들렸다. 세 번째다.
시간 없어.
나는 결심했다. 창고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그 안에는 내가 예비 타이어와 공구를 쌓아둔 상자가 있었다. 쇠지렛대가 눈에 들어왔다.
이걸로 버티자.
당신 다칠 거야.
이미 이렇게 됐어. 선택지가 없어.
나는 지렛대를 움켜쥐고 다시 문 앞으로 섰다. 백호는 여전히 남자의 다리를 물고 놓지 않았다.
빨리 꺼져라.
내가 소리치며 지렛대를 휘두르자 남자는 허겁지겁 뒤로 물러났다. 하지만 곧 다른 목소리가 겹쳤다.
야, 불 질러.
순간 코끝을 찌르는 휘발유 냄새가 퍼졌다. 은영이 질린 얼굴로 날 바라봤다.
불을 지르려는 거야?
나는 치가 떨리듯 이를 악물었다.
백호야, 준비해. 우리도 더는 도망치지 않는다.
휘발유 냄새가 코를 찔렀다. 백호는 털을 곤두세우고 지저댔다. 나는 은영을 뒤로 감싸 안았다.
불 붙이면 너희도 끝장이야.
밖에서 웃음소리가 터졌다.
우리 목적은 불이 아니야. 안에 있는 거 내놔.
나는 얼어붙었다.
뭐라고?
내 집에 숨겨둔 거. 그거 내놓으면 살려준다.
은영이 속삭였다.
준호 씨, 무슨 말이야? 우리 그런 거 없어.
나도 몰라.
백호가 대문을 향해 으르렁거리자 한 남자가 휴대폰 불빛을 내밀었다. 그 화면에는 내 이름과 계좌번호, 그리고 거액의 대출 내역이 떠 있었다.
이거 내 거 맞지? 내 빚, 네가 숨긴 돈. 내놔.
나는 눈앞이 아득해졌다. 분명 몇 년 전 버스 사고 합의금 때문에 진 빚이었다. 하지만 이미 다 갚았다. 그런데 왜 저들이?
여보, 나한테 그런 말 한 적 없잖아.
은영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니야. 끝낸 일이야. 그런데 저놈들이 어떻게.
증거 다 있어. 내가 야간에 빼돌린 금액, 통장 흔적. 경찰에 넘기기 전에 가져간다. 그들이 내민 또 다른 휴대폰 화면에는 CCTV 캡처가 떠 있었다. 하지만 자세히 보니 얼굴이 흐릿했고 각도도 이상했다. 이거 조작이야. 내가 소리쳤다. 은영은 내 손을 뿌리치며 울먹였다.
준호 씨, 정말이야? 당신이 또 돈 때문에.
아니야. 믿어줘. 이건 날 함정에 빠뜨리려는 거야.
백호가 맹렬히 짖었다. 그때 골목 끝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젠장, 시간 없어. 불 질러.
남자 하나가 라이터를 꺼냈다. 순간 백호가 대문을 박차고 튀어나갔다. 불빛이 흔들리고 고함이 터졌다.
으악, 이게.
나는 그 틈에 은영의 손을 잡고 소리쳤다.
지금이야, 뛰어.
우리는 골목 안쪽으로 달렸다. 그러나 귓가에 박히는 은영의 말은 더 무거웠다.
당신 진짜 아무것도 숨긴 게 없는 거지?
우리가 골목을 빠져나올 때 순찰차가 모퉁이를 돌며 서 있었다. 사이렌 불빛이 파랗게 번졌다. 경찰 2명이 뛰어내렸다.
무슨 일입니까?
나는 거칠게 외쳤다.
저기 우리 집에 침입자들이.
그 순간 뒤에서 쇠막대가 날아왔다.
조심하세요.
백호가 몸을 날려 막아섰다. 금속이 부딪히며 굉음이 났다. 경찰이 곧장 범인에게 달려들었다.
멈춰.
그러나 놈들은 이미 준비돼 있었다. 한 명은 연기를 피우며 골목을 가렸다. 시야가 흐려졌다.
여보, 이리 와.
은영이 내 팔을 잡았지만 경찰 중 한 명이 비틀거리며 쓰러졌다.
칼.
백호가 번개처럼 튀어올라 칼을 든 남자의 팔을 물었다. 비명이 터졌다. 잡아. 수갑 채워. 다른 경찰이 그 틈에 남자의 팔을 꺾었다. 나는 남은 한 명을 향해 소리쳤다.
왜 우리를 노린 거야? 말해.
놈은 이를 악물며 대꾸했다.
내 잘못이야. 네가 운전하던 그날 내 형이 죽었어. 너한텐 빚이 있는 거라고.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몇 년 전 눈길에서 미끄러져 일어난 버스 사고. 분명 합의로 끝난 일이었다. 하지만 그 가족이. 은영이 내 얼굴을 똑바로 보며 속삭였다.
그래서였어. 그래서 우리를.
하지만 난 숨긴 게 없어. 그 합의금은 다 갚았다고.
경찰이 남자의 몸을 제압하며 소리쳤다.
이건 보복 범죄야. 더는 못 참아.
쇠사슬 소리가 울리며 수갑이 채워졌다. 백호는 여전히 으르렁거리며 쓰러진 남자를 노려봤다. 피비린내가 공기를 뒤덮었다.
백호야, 됐다. 이제 됐어.
내 손이 떨리며 녀석의 목줄을 붙잡았다. 골목의 주민들이 몰려들었다. 휴대폰 불빛과 수군거림 속에서 모든 게 드러났다. 경찰이 범인의 얼굴을 공개하자 동네 사람들은 웅성거렸다. 저 사람 공사장에서 일하던 그 사람 아니야? 뉴스에 나오겠네. 이런 일이 다 있나? 나는 무너져버릴 듯한 심정으로 서 있었다. 은영이 말없이 내 옆에 섰다.
준호 씨, 이제 진실은 밝혀졌네.
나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다. 새벽이 밝았다. 골목은 여전히 경찰차 불빛으로 붉게 물들어 있었다. 범인들이 끌려간 뒤에도 사람들은 쉽게 흩어지지 않았다. 나는 파김치가 된 몸으로 현관 앞에 주저앉았다. 백호는 내 무릎에 머리를 얹고 낮게 숨을 쉬었다. 은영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준호 씨 정말로 우리한테 숨긴 게 없지?
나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고개를 들었다.
없어. 합의금도 빚도 다 정리했어. 하지만 저 사람들에겐 상처가 그대로 남아있었던 거지.
그럼 왜 계좌 기록 같은 게?
조작이야. 경찰도 확인했잖아. 편집된 CCTV 가짜 대출 내역.
그때 형사가 다가왔다.
박 씨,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범인들이 불법 데이터 브로커랑 손잡고 자료를 꾸민 겁니다. 당신을 범죄자로 몰아 가족을 겁주려 한 거죠.
나는 숨을 내쉬었다.
그래도 아내가 날 의심했어요.
형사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은영이 시선을 피하며 작게 말했다.
미안해. 순간 무너져서 당신을 못 믿었어.
괜찮아. 내 입장에선 충분히 그럴만했어.
아니, 괜찮지 않아. 우리 사이가 이렇게 약한 줄 몰랐거든.
나는 침묵했다. 백호가 꼬리를 흔들며 우리를 번갈아 바라봤다. 은영이 녀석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백호가 아니었으면 우린 오늘 살아남지 못했을 거야.
그래. 녀석이 우리 집을 지켰지.
그 순간 형사가 다시 다가와 서류를 내밀었다. 참고로 한 가지 더, 범인 중 한 명은 이미 다른 강도 사건으로 수배 중이었습니다. 이번 일로 추가 형량을 피할 수 없을 겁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응징이겠죠.
경찰차들이 떠나고 골목이 조용해졌다. 은영이 내 어깨에 기대며 말했다.
준호 씨, 우리 이제 어떻게 할까?
새로 시작해야지. 다시 서로 믿는 것부터.
나는 백호의 목줄을 꽉 잡았다.
그리고 앞으로는 내가 우리 집 지킴이라는 걸 잊지 않을 거야.
백호가 힘차게 왈하고 짖었다. 그 소리가 새벽 하늘로 울려 퍼졌다.